나와 맞는 옷을 또 받쳐주는 말투, 센스 있는 포즈 그냥 되지는 않죠. 지금 기분 시선 시간 선택.
제가 지부장으로서 당당할 수 있는 것은 조합원 여러분이 지금 여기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으로 힘 더 모아서 비정규직 없고 평화 있는 그런 똑바른 세상, 여성 차별받지 않고 이런 세상 학교 현장이 될 수 있도록 단결하고 당으로도 모이고 노조로도 모여서 같이 해달라는 부탁을 꼭 드리고, 건강하시고 건강해야 뜻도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음에 또 투쟁하는 현장 학교에 지금 당선되고 바로 인사드리러 갈 겁니다. 그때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산다는 게 다 그런 거지. 누구나 빈손으로 와 소설 같은 한 편의 얘기들을 세상에 뿌리며 살지.
네, 그런데 교섭은 유효기간이 있어요.
자신에게 실망하지만 모든 걸 잘할 순 없어.
유효기간. 그래서 작년에 우리가 언제 타결이 됐죠? 교섭이? 시월 달, 예, 십일월 이때 했거든요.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면 돼.
첫 달 교섭이 시월 삼십일일. 그때부터 보통 임금교섭 유효기간이 일 년.
인생은 지금이야.
그러니까 올해 시월 말까지가 유효기간. 전 삼 개월에 갱신 교섭을 요구할 수 있다.
I'm
그렇게 된 게 팔월이었잖아요. 십팔 년 교섭이 작년 교섭이 늦어지니까 올해는 어떻게? 예, 늦어질 수밖에 없다. 그러면 맞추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안 된다 해가지고 집회하고 막 노조하고 막 투쟁했어요. 그래서 지부장이로서 우리 학비노조와 단독, 전격, 단독 연장 교섭.
I'm
김영주, 예, 그러니까 네, 그래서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그럼 끝이 어디 뭐? 네, 지금 얘기 들어보셨죠? 네, 문제가 뭐냐?
인생이란 붓을 들고서 무엇을 그려야 할지 고민하고 방황하던 시간이 없다면 거짓말이지.
아, 이런 기, 이런 이제 기간이 있어서요. 그, 그 근무기간에는 호봉제.
말해 뭐해 쏜 화살처럼 사랑도 지나갔지만 그 추억들 눈이 부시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야. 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 아니야. 왔다 간 한 번의 인생아, 연애는 필수, 결혼.
차별 없는 학교 만들어요. 민주적인 학교 만들어요. 인권보장 학교 만들어요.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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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노동존중 학교 만들어요. 다 진도 비정규직 없는 교육 일터 일터 반대로 학생 불안 없는 학교 학교 반대로 불안 없는 교육 일터 일터 인력 중앙 배치 기준 개선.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이라니까. 왼쪽 말고 오른쪽. 자 이제 왼쪽, 자 왼쪽, 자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케이 오케이. 일터 인력 중앙 자 왜?
네, 학생에게 인권을, 교사에게 교권을, 학생에게 인권을, 교사에게 교권.
교사 교사 인권을, 학생에게 인권을, 교사에게 교권.
A 노동 A 인권 A 저 준비 원 A 노동 A 인권 A 교육 조례 원 차별 없는 학교 만들어요.
돌리고 지르고 돌리고.
민주적인 학교 만들어요. 인권보장 학교 만들어요. 노동존중 학교 만들어요.
I used to rule the world. Seas would rise when I gave the word. Now in the morning I sleep alone. Sweep the streets I used to own. I used to roll the dice, feel the fear in my Eyes, listen as the crowd would sing. Now the old king is dead, long live the king. One minute I held the key.
예. 아유. <laughs> 예, 선생님 큰 박수 좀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아유, 저희들이 꽃다발까지 다 준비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는 못했고요. 자, 조그마한 감사장, 예, 저희들이 준비를 했습니다. 감사장, 구서여중 곽기혁. 함께 일하며 웃던 지난날의 추억들은 늘 행복했습니다. 기조합원께서 재직 중에 보여주신 열의와 노고에 깊은 감사를 드리며 헤어짐을 못내 아쉬워하는 우리들의 마음을 담아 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이천십팔 년 팔월 삼십일일 전국학교 비정규직 노동조합 부산지부.
Missionaries in a foreign field. For some reason I can't explain, I know Saint Peter won't call my name. Never an honest word, but that was when I ruled the world.
생각보다 그래도 빨리 마쳤죠? 네, 다행입니다. <laughs> 오늘 고생 많이 하셨고요. 예, 다음에 또 유급교육 있고 지혜, 분과, 운영회 할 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돌아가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